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저번 영상에 이어서 본명성 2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본명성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아니면 구성학이 뭔지 아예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본명성이 무엇인지, 또한 본인의 운세는 어떤 식으로 보는지 그런 것에 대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면 바로 본 내용을 말씀드려서 본명성 2에 해당된 분들의 태어난 연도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953년생, 1962년생, 1971년생, 1980년생, 1989년생, 1998년생, 그리고 2007년생이 있겠습니다. 이분들은 본명성 2를 타고났으며 이흑토성인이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명성 2를 타고나신 분들의 기본적인 성향과 또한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명성 2에 해당된 분들은 곤궁에 태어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봤을 때 여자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한 어머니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땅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분들의 기본적인 성향은 포용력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주로 치면 흙토와 비슷한 성향인데 아무래도 대지, 즉 땅이기 때문에 모든 동식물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포용력이 강합니다. 그리고 땅은 웬만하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성향이 약간 좀 고지식하고 우유부단한 면도 있고 또한 고집이 좀 센 그런 경향이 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의 행동이 가벼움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또한 어머니를 상징하기 때문에 어머니를 잘 생각해 보시면 대한민국의 모든 어머니는 물론 아주 소수의 예외는 있지만 자식을 위하고 또한 가정의 뒷바라지를 위해서 굉장히 헌신하시고 희생을 하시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흑 토성인의 특징은 남들을 위해서 좀 희생을 잘해주는 그런 성향이 많고 본인이 손해를 좀 보더라도 그냥 넘어가자, 좋게 넘어가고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런 마인드가 좀 강하시고 희생정신이 많기 때문에 어떤 일을 받았을 때 회사에서든 학교에서든 본인의 일을 묵묵하게 처리해 나가는 그런 힘이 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끈기도 좀 좋은 편이며 아무래도 생활 태도 능력은 근면성실한 그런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지식하고 약간 좀 우유부단한 면이 있고 신중한 면이 강하기 때문에 그와 마찬가지로 약간 좀 결정장애라 그러죠. 중요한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어떤 일을 결정 내리는 것에 대해서 좀 부담감을 느끼고 약간 좀 결정장애가 좀 많으십니다. 그리고 고집이 좀 센 편이기 때문에 웬만한 일에 있어서는 본인의 마음을 잘 안 바꾸는 그런 성향이 강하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흑 토성인은 약간 실속적인 면에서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손해보더라도 좀 희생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의 것을 좀 잘 챙기기 힘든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타고나기를 약간 이기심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약간 좀 갈등을 느낀 거예요. 만약에 본인의 마음이 욕심이 없으면 희생을 하든 뭐라든 상관없는데 약간 욕심이 있습니다.
욕심이 있는데 희생을 하기 때문에 약간 좀 마음속에서 남에게 말 못할 고뇌라든지 그런 것이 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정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자기 가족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또 책임감이 강한 그런 식으로 사람들의 인간성이 좋은 그런 분들이 이흑토성인의 특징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아내나 본인의 남편이 이흑토성인이다 그러면 아주 근면성실하고 사람이 기본적으로 좀 착실하겠구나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주팔자로 치면 미토와 비슷한 성향이 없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평소에는 조용하고 얌전하고 의리 있고 착한데 한번 수가 틀려버리면 확 화를 내거든요. 그러면 한번 화나면 보통 무서운 게 아닙니다. 집안에 어머니께서도 웬만하면 화를 잘 안 내시지만 화를 내서 한번 토라지고 마음이 떠버리면 진짜 무섭거든요. 그래서 이흑토성인은 본인의 속마음을 잘 비추지도 않고 열심히 헌신적으로 희생을 하면서 주위와 조화를 이루어서 잘 사나 한번 화가 나면 완전히 끝을 올라가는 좀 그런 성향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흑토성인의 간단한 기원법을 말씀드리면 일생을 살아가시면서 평정심을 잘 유지하신다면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흑토성인, 즉 본명성이 2에 해당되고 곤궁이 본인의 집인 그런 사람들의 2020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2020년 하반기 운세와 전체 운세를 봤을 때 이흑토성인은 구설수에 좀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본인은 어떤 일을 열심히 하고 잘 처리하려고 노력하고 대인관계도 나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잘 처세를 했지만 남들이 본인을 좀 안 좋게 보는, 그리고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본인은 그냥 1이라고 얘기했는데 남들은 2로 듣는다든지 3으로 듣는 그런 식으로 억측이라든지 의심이라든지 시기라든지 그런 것을 받을 수 있는 운세이기도 합니다. 특히 본인의 명예 쪽이라든지 인성 쪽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말한 것에 대해서 약간 좀 구설이 많을 수가 있고요. 또한 어떤 일을 잘 하다가도 실증이 많이 나는 그런 일이 좀 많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떤 일을 잘 해나가면서도 갑자기 일이 안 풀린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일을 그만둔다든지 좀 그런 기복을 좀 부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거든요. 또한 관재수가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본인이 열심히 돌아다니시면 그만큼 성과는 꽤 나쁘지 않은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는 약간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면 본인이 100만 원을 벌었는데 150만 원이 나가거나 200만 원이 나가기도 하거든요. 본인이 번 만큼 그게 쌓여야 되는데 올해 운은 본인이 번 돈이 쌓이기보다는 나가기 바쁜 그런 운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인맥이 좀 넓어질 수 있고 본인의 입지가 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 그래서 좀 기복이 좀 심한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흑 토성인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좀 얌전하고 점잖은 편인데 이상하게 올해 들어서 마음이 들뜨고 마음이 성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이든 사업이든 직장이든 학업이든 어떤 일을 하면서 마음이 좀 급해질 수 있거든요. 제가 개운법으로 평정심을 말씀드리고 했다시피 본인의 마음이 들뜨거나 혹은 일을 성급하게 처리하고자 하면 반드시 실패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굉장히 좀 힘들 수 있는 그런 운세도 있거든요. 또한 배우자나 혹은 연인에게 굉장히 좀 잘해야 되는, 지극정성으로 잘 보살펴야 되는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별운이 와있기 때문에 이혼이라든지 결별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안 좋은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배우자의 마음이 돌아설 수 있고 본인이 한 말로 인해서 배우자가 상처받는다든지 혹은 어떠한 오해들로 인해서 거리가 급속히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별운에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배우자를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연인 관계에서도 절대 말을 함부로 해서 안 되고 올해는 좀 손해보더라도 참아주자, 그런 마음이 꼭 필요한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뱀띠생분들은 본인의 한 말에 대해서 상대방이 제대로 알아주지 않고 오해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년생이죠. 89년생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특히 구설에 주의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또 본인이 어떤 일을 바라는데 그 결과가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약간 좀 실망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올해 하반기부터 약 8월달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약간 좀 실망스러운 결과가 생기거나 실망스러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 아, 이럴 때도 있구나, 그런 식으로 넘어가시는 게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사업을 확장한 것은 크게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사업을 확장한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알아가고 공부해가고 기획하는 단계는 좋다고 할 수 있으나 만약에 거기에 돈을 많이 투자한다든지 본인의 명성을 믿고 만약에 큰 돈을 투자한다면 그만큼 또 손실이 날 수 있거든요. 이것은 본인이 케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 운이 강하게 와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거래는 아무래도 조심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구설수로 인해서 주변에 시비 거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굉장히 많은 그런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잘 단련하시고 올해는 아, 뭔가를 좀 배워가는 운이다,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흑 토성인의 운세를 약간 좀 안 좋은 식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것은 태어난 월이라든지 혹은 여러가지 요소로 인해서 약간 좀 변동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사람을 만나고 사람과 사람 간에 결혼이라든지 거래라든지 혹은 신용에 관한 문제는 크게 불리하다 볼 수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하는 것은 좋으나 돈을 투자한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힘들다고 배우자를 몰아세운다든지 그런 것은 약간 좀 불리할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좀 정리해보자면 시작 지점은 좋을 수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는 약간 일이 잘 풀리다가도 이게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좀 기울 수도 있습니다. 가세가. 사업의 운이라든지 금전운이 조금 조금씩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 상황을 유지하시거나 좀 현명하게 실속을 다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는 게 보다 더 현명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길한 방위와 길하지 않은 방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서쪽과 동남쪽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불리한 방위는 동서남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사를 가고 싶은데 동서남북 쪽으로 가신다면 그것은 조금 더 고심해 보는 게 낫고, 만약에 북서쪽이나 동남쪽으로 이사를 갈 일이 있다 그러면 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